안녕하십니까. 강호발 유령아파트에 왔습니다. 여기는 충남하고도 당진이 올시다. 당진 영상은 이번이 최초인 것 같은데 뭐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 아파트는 서해안 대교를 넘어와서 서해안 고속도로변 육 킬로미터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지어져 있습니다. 주변으로 뭐 아무것도 없고요. 농가 밭 중심부 길가에 촌에 있습니다. 이 아파트가 이백 세대 규모로 입주할 예정이었는데 이 정도가 들어오기에도 약간은 뭐 생뚱맞은 그런 곳입니다. 뭐 산업시설도 딱히 없고 그렇다고 조그마한 어, 대학 같은 것도 거의 없습니다. 구십칠 년도에 건설 허가를 받고 구십구 년도 공사를 시작했는데 자, 공사 대금이 부족했는지 이렇게 이십 년 넘도록 방치되고 있습니다. 구십칠 년도 하면 솔직히 엊그제 같긴 한데 뭐 하지만 벌써 뭐 삼십 년 가까이 지났습니다. 여러분은 뭐 그때 뭐하고 계셨습니까? 뭐니 뭐니 해도 구십칠 년도 하면 한국 현대사에 있어서 제일 굴욕적이고 힘들었던 시대, 바로 아이엠에프 올시다. 여러분 중에도 그 풍파를 직방으로 맞고 사장님에서 노숙자로 바로 내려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직장을 잃고 상당히 한동안 힘들으셨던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저도 그 당시 힘들었던 분들을 가까이서 바라보면서 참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능력도 안 되고 제법 크게 사업을 하신 분도 좀 있었습니다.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금리가 연 이십 퍼센트에 육박해서 그 전에 사업이 잘 될 때는 정말 안하무인하고 저 인간 저거 왜 저러냐, 언제 저 사람 되겠냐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사람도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보니까 저 때는 막 매일 죽는다고 난리를 지면서 막 그렇게 안하무인한 모습은 간데없고 막 다 죽어가는 모습을 맨날 보였습니다. 그때 옛 성인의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장부의 그릇은 어려움이 닥쳐봐야 그 크기를 알 수 있다. 네, 여튼 그랬습니다. 수없이 많은 사장님이 많이 꼬꾸라지고 또 그분들이 안 꼬꾸라졌으면 저도 그 밑에서 좀 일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전국을 안 뛰어댕기도 됐는데 막 가끔은 조금 아이엠에프가 원망스럽습니다. 자, 이 아파트도 아이엠에프와 연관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워낙 시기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추정을 해볼 수 있고요. 물론 워낙 오래된 아파트가 어, 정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당진이 시로 승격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경기도에서 직방으로 서해대교를 건너면 바로 닿는 곳이 당진이고, 그리고 이 당진은 저쪽 중국을 바로 마주하고 있는 데다가 각종 방조제도 많이 만들고 또 각종 국가산업 유치 및 현대제철을 비롯한 기업들의 입주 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호재가 들끓었습니다. 게다가 다리 하나를 마주하고 한참 성장하는 경기도권과 인접했기 때문에 에, 부동산 투기 유도를 할 만한 유인책들이 넘쳐났습니다. 오죽했으면 한때 이천 년대 초반에 기획부동산들이 항상 땅을 꺼냈는데요. 대부분이 당진 쪽이었습니다. 그게 쪼개 팔기였거든요. 그렇게 사기성으로 당한 주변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현장에 자기가 샀던 땅이 어느 쪽인지도 잘 모르고 돈만 보내고 막 그런 경우도 상당히 있었습니다. 그렇게 남의 말만 듣고 묻지마 투자를 하던 곳이 바로 이쪽 당진이 되었습니다. 이 당진은 그만큼 한때 부동산에 있어서 뜨거운 감자였습니다. 제가 그때 돈이 있었으면 아마도 피해자 중에 한 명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그때 제가 가진 화폐가 없다 보니까 피해자 신세는 면했습니다. 실제로 제 주변에 피해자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봐왔고요. 지금도 어, 가보니까 갯벌이었더라. 또는 좋은 땅인 줄 알고 사보니까 나중에 확인해 보니 갯벌이고 또 물이 빠져야 땅이고 물이 들어오면 바다 막 그런 땅도 사고 그랬다고 합니다. 아, 여러분은 우야든등 수중에 돈이 있을 때 땅 사고 이럴 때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 아파트도 그 시절에 현대제철 들어오고 각종 새로운 산업단지의 후보지로 계속 거론이 되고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아마 그에 걸맞춰서 누구라도 들어오지 않겠냐 하는 생각으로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. 골조를 보니까 요즘 문제가 되는 순살 뭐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좀 멀고 튼튼해 보입니다. 일단 뼈대는 튼튼해 보이는데 저 안에 좀 다시 예쁘게 해가 살면 집 없는 서민들에게 착한 가격으로 분양해도 뭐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뭐 당진에 살 사람이 뭐 예나 지금이나 딱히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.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철강회사들이 건재하다 뭐 하더라도 한국의 젊은이들이 이런 산업의 종사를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 당진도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대체로 이런 시골 쪽은 외노자들이 많게는 열 명씩 모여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모습, 또 뭐 중간중간에 자기들끼리 무리를 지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고요. 자, 그리고 뭐 물어볼 게 하나 있어가지고 저 마침 그들이 또 좀 서 있길래 어 뭐 물어보니까 여기는 한국인 없어요 뭐 이러면서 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니까 한국에서 한국인은 뭐 귀하다 그런 느낌을 오히려 받았습니다.
예전에 우리 어릴 때는 외국인을 뭐 마을에서 하나 만나면 어 주로 뭐 선교사였죠. 선교사가 나타나면 신기해가지고 애들이 한동안 막 계속 따라다녔습니다. 사라질 때까지 따라다녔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서울 같은 대도시가 아니면 한국인을 만나는 것이 이제 갈수록 어려워질 거다는 이런 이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물론 지금은 그 말도 안, 안 되는 소리이기는 합니다. 자, 어르신들이 하나 둘씩 돌아가시고 하게 되면은요, 어, 정말 당진 같은 이런 조그마한 동네는 거의 뭐 젊은 사람은 동남아인으로 어, 거의 채워질 것 같습니다. 이런 마당에 한국인들끼리 서로 화합 못하고 서로 싸우고 어, 시기 질투하고 뭐 이러는 모습을 저 외노자들한테 보이면 저거들은 저 같은 한민족끼리 저 단합도 안 되고 맨날 싸우고 저런다 이런 소문나면 안 좋습니다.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야 적어도 우리를 존경하고 그러지. 그러니까 잘 지냅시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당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외롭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저 주인 없는 아파트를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. 오늘 감사드립니다.